이게 또 핫하다면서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, 편의점 대빵 미미입니다. 씨유 편의점에 후라이팬에 구워먹는 옥수수 젤리 상품이 들어왔습니다. 프라이팬에 구우면 거미줄 모양의 달콤하면서도 바삭한 신기한 디저트가 된다고 해요.
요즘 에스엔에스 대란! 그 녹여먹는 옥수수 젤리 오천오백 원짜리 생각보다 빨리 입고가 되었습니다. 되게 많이 시켰어요. 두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그리고 또 이만큼. 다 안 팔리면 어떡하지? 다 안 팔리면 어떡하지?
한 봉지에 스물다섯 개 들었고요. 오천오백 원입니다. 한 개 이백이십 원 정도네요. 개별 포장돼 있어서 좋아요. 젤리는 제 엄지손가락보다 약간 큰 크기로 말랑하고 쫀쫀 탱글한 느낌이에요. 그냥 먹어보니 단짠을 노린 건지 겉면은 살짝 짭조름한 맛이 났고요. 콘소메 맛 팝콘 같은 맛이 납니다.
자,
맛있었어요.
이상 끝! 수고하셨습니다. 더 달궈줘야 되나? 이렇게 해서 먹던데. 어?
근데 이거 대체 어떻게 굽는 거예요? 다른 분들 영상 보고 따라 했는데 불 조절을 잘 해야 하나요? 요령이 있나요?
아, 왜 이렇게 못해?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얇게 올라오던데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나? 아, 너무 뜨거워.
제가 원래 똥손으로 진짜 유명하긴 한데 너무 비슷하게도 안 나와서, 아니 구워 먹으면 솜사탕 맛이 난다면서요. <laughs> 저도 솜사탕 맛 느껴보고 싶은데 요령 좀 알려주세요. 하면 할수록 늘어야 되는데 아니 하면 할수록 망하더라고요.